아브라함 링컨의 일대기. 아브라함 링컨은 1809년 켄터키의 통나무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족은 그가 7살 때 인디애나로 이사했고 그가 21살 때 일리노이로 이사했습니다. 링컨은 거의 1년 정도의 정규 교육을 받았을 뿐인 독학을 했습니다. 그는 1830년대에 정치에 입문하기 전에 상점 점원, 우체국장, 측량사, 그리고 변호사로 일했습니다. 링컨은 1860년 대통령으로 선출되기 전에 일리노이 주의회와 미국 하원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는 남북전쟁을 통해 나라를 이끌었고 연방을 보존하고 노예 해방선언으로 노예를 해방시켰습니다. 링컨은 남부연합이 항복한 지 불과 며칠 후인 1865년에 암살되었습니다. 링컨의 가장 유명한 동기부여 인용문 중 하나는 1865년에 행한 그의 두 번째 취임연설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악의를 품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바른 것을 보시라고 주신 것처럼 우리가 맡은 일을 완수하고 나라의 상처를 단단히 묶고 싸움을 짊어질 그를 돌보아주고 그의 미망인과 고아를 돌보아 주도록 노력합시다. 우리와 모든 민족 사이에 정의롭고 영속적인 평화를 이룩하고 소중히 여기는 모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인용문은 종종 화해에 대한 링컨의 깊은 연민과 헌신의 표현으로 여겨집니다. 남북 전쟁으로 인한 엄청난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는 국가의 상처를 치유하고 통합과 연민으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말은 우리가 우리의 차이를 넘어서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노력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링컨이 1860년에 대통령으로 선출된 후 몇몇 남부주들은 남북전쟁의 발발을 이끌면서 연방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전쟁 내내 링컨은 군사적 좌절, 정치적 반대, 그리고 전쟁의 양쪽에서 희생된 생명이 지속적인 비극을 포함한 엄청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연방을 보존하고 노예 제도를 끝내는 데 전념했습니다.
1863년에 발표된 링컨의 노예 해방 선언은 남부연합의 영토에 있는 모든 노예들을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모든 노예들을 즉시 해방시키지는 못했지만 그것은 전쟁을 자유와 정의를 위한 도덕적 투쟁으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해방에 대한 링컨의 헌신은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창조되었고 동일한 권리와 기회를 가질 권리가 있다는 그의 믿음에 근거했습니다. 링컨은 암살되기 불과 몇 주 전에 행한 두 번째 취임 연설에서 통합과 화해의 비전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국가의 상처를 묻고 전쟁의 결과로 고통받은 사람들을 돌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미국인들에게 미국 내와 다른 국가들과 함께 정의롭고 지속적인 평화를 위해 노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누구에게도 악의를 품고 모두를 위해 자선을 베풀며라는 인용구는 아마도 링컨의 두 번째 취임 연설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일 것입니다. 큰 고통과 분열 속에서도 용서와 연민의 정신을 상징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인용문은 우리의 차이점을 제쳐두고 평화와 정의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전반적으로 링컨의 삶과 말은 큰 도전과 분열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향해 일하도록 계속 영감을 줍니다. 평등, 자유, 동정심에 대한 그의 헌신은 우리에게 미국을 위대한 국가로 만든 이상과 그 이상을 모든 사람들에게 현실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진행 중인 작업을 상기시킵니다. 링컨의 유명한 인용구인 누구에게도 악의를 갖고 모두를 위해 자선을 베풀며는 남북전쟁의 여파로 종종 통합과 화해를 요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인용문은 그가 암살되기 몇 주 전인 1865년 3월 4일 두 번째 취임 연설에서 나온 것입니다. 연설 당시 남북전쟁이 4년째 맹위를 떨치며 나라가 크게 분열됐습니다. 링컨은 막 대통령으로 재선되었고 국가의 상처를 치유하고 연방을 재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국가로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을 반대했던 사람들에게 연민과 용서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의를 가지고라는 문구는 종종 씁쓸함과 복수심을 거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링컨은 미국인들에게 서로에 대한 분노와 분노를 버리고 평화와 번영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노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모두를 위한 자선으로라는 문구는 그들의 차이점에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대함과 친절함을 호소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링컨의 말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열과 양극화 문제를 계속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강조하는 통일, 용서, 그리고 동정심은 우리에게 국가로서 함께 뭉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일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그것은 시간을 초월하고 우리 모두에게 강력한 영감으로 남아있는 메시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